갑자기 열이 나고 기운이 쭉 빠지길래 단순한 감기인 줄 알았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사이에 증상이 악화돼 병원에 실려 가셨고 며칠 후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셨죠. 검사 결과는 슈퍼세균 감염, 이미 흔한 항생제가 전혀 듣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사례 생각보다 적지 않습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국내에서 슈퍼세균으로 불리는 카바페넴 내성 장내세균에 감염된 환자가 무려 사만 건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이 중 팔백 명 넘는 분들이 결국 목숨을 잃었지요. 더 놀라운 건 이 감염자의 대부분이 육십 대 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든 살 넘으신 어르신, 칠십 대 중반의 할머니, 육십 대 초반의 분들까지도 그 대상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은 시기에 이런 병으로 위협받는다는 게 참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지요. 건강관리 열심히 하셨던 분들조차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 하고 되묻곤 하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문제의 원인 중 하나가 우리가 무심코 복용했던 항생제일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의 항생제 사용량은 세계 평균보다도 높고 그중 일부는 불필요하게 처방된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저는 이 주제를 통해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제 이름은 정우진입니다. 감염내과 전문의로서 삼십 년 넘게 병원에서 수많은 감염 환자들을 돌봐왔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 발생하는 세균 감염과 항생제 내성 문제를 꾸준히 연구해 왔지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슈퍼세균이라는 무서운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문제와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대처법을 쉽고 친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어떤 분들에게는 단순한 건강정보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지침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손주들과 함께 건강하게 지내고 싶은 분들, 병원에 자주 가기 싫으신 분들, 항생제 복용이 불안하셨던 분들께 꼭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이나 좋아요는 물론 좋지만 오늘만큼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길 부탁드립니다. 너무 늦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사실, 그걸 알려드리는 게 제 역할입니다. 문제의 실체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슈퍼세균, 즉 항생제가 듣지 않는 세균이라는 말이 다소 과장된 표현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훨씬 더 심각합니다. 병원 현장에서는 이미 몇 가지 강력한 항생제조차 듣지 않는 세균과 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연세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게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김씨 할아버지, 평소 혈압약을 꾸준히 드시면서 건강을 잘 챙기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열이 나고 소변이 시원치 않다며 병원에 오셨습니다. 간단한 요로 감염이라 생각했지만 항생제 몇 가지가 효과가 없었고 검사 결과는 카바페넴 내성균 감염, 입원 치료를 받으셨지만 결국 패혈증으로 상태가 악화돼 집중치료실까지 가게 되셨습니다. 다행히 생명은 건졌지만 퇴원 후에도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아 늘 피곤함을 호소하시죠. 또 다른 사례, 칠십삼 세 박 할머니는 평소 병원에 갈 일이 거의 없던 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단순한 감기 증상이 너무 오래가고 결국 폐렴 진단을 받게 되었죠. 항생제를 쓰기 시작했는데도 좀처럼 호전이 되지 않았고 몇 차례 항생제를 바꾸는 과정에서 결국 슈퍼세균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이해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건강하신 분이 왜 폐렴으로 이렇게까지 악화됐을까? 그런데 그것이 바로 내성균의 무서움입니다. 평범한 감염조차 쉽게 치료되지 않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럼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평소에 항생제 처방을 받을 때 이게 진짜 필요한 약인지 묻는 경우는 드뭅니다. 의사가 처방하면 당연히 먹는 것이고 열이 나면 항생제부터 찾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습관들이 슈퍼세균을 키우는 환경이 됩니다. 이미 의료계에서도 항생제 오남용이 감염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다는 경고를 수년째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항생제 사용량은 세계적으로도 높은 수준이고 그중 상당수가 불필요하게 처방되거나 잘못 사용되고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문제는 감염이 되고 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방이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감염 이후에야 조심할 걸 그랬다는 후회를 하게 되지요. 그리고 한번 감염되면 회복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후유증도 만만치 않습니다. 요로 감염에서 시작한 병이 혈관을 타고 몸 전체로 퍼질 수도 있고 폐렴처럼 호흡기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 생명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분명한 건 이 문제에도 해결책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감염 위험을 줄일 수 있고 항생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만 알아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이 무서운 슈퍼세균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들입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보이면서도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니 안심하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앞으로 말씀드릴 작은 실천 한 가지가 여러분이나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이 무서운 세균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방법들 하나하나 함께 알아보시죠. 이 무서운 슈퍼세균, 카바페넴 내성 장내 세균에 맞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예방과 관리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특효약이나 신기술이 아닌 우리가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작고 실천 가능한 습관들입니다. 그럼 왜 이런 습관이 중요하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슈퍼세균은 이미 항생제가 듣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감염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직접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분들과 상담하고 관찰해온 결과를 바탕으로 누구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항생제는 반드시 필요할 때만 정확하게 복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항생제를 감기약처럼 여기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감기의 대부분은 바이러스 때문이고 항생제로는 치료되지 않습니다. 육십팔 세 이 할아버지는 평소에도 몸살 기운만 느껴져도 항생제를 찾아 복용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반복적인 복용으로 인해 내성균이 생기면서 정작 중요한 감염이 발생했을 때 치료가 되지 않아 큰 고생을 하셨죠. 항생제는 의사가 꼭 필요하다고 판단할 때만 쓰셔야 하고 한번 처방되면 정해진 기간만큼 정확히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간에 낫는 것 같다고 임의로 끊는 것도 위험합니다. 둘째, 손 씻기와 개인 위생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감염의 가장 흔한 경로는 손입니다. 특히 병원, 요양시설, 복지관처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실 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간호조무사로 일하시는 일흔 살 윤 여사님은 하루에도 수십 번 손을 씻고 마스크를 철저히 쓰시며 위생에 신경 쓰십니다. 덕분에 주변 어르신들 중 감염자가 속출할 때도 큰 병 없이 지내셨다고 하더군요. 비누로 꼼꼼히 손을 씻는 것, 외출 후 손소독제를 사용하는 습관, 눈, 코, 입을 손으로 만지지 않는 행동이 모두 감염을 막는 중요한 방어막입니다. 셋째, 병문안이나 병원 방문 시에는 최소한의 접촉과 보호를 지켜야 합니다. 병원은 여러 가지 감염병이 뒤섞여 있는 장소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는 고령층은 병문안 자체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흔여섯 살 김할머니는 손주가 태어나서 병원에 다녀오신 뒤 갑작스러운 발열과 복통으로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간단한 병문안이 슈퍼세균 감염으로 이어졌던 안타까운 경우였죠. 가급적 병문안은 짧게 마스크 착용과 손 위생을 철저히, 외출 후에는 반드시 샤워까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면역력을 높이는 식습관과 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몸이 건강하면 감염이 되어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영양이 부족하거나 운동이 부족하면 감염 위험이 커지죠. 특히 노년기에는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달걀, 두부, 생선, 살코기처럼 소화 잘 되는 단백질 음식을 매일 챙기시고 꾸준한 걷기 운동이 병행되면 좋습니다. 일흔셋 이씨 아저씨는 새벽마다 삼십 분씩 공원을 산책하신다고 해요. 식사는 거르지 않고 가능하면 집에서 직접 조리한 반찬 위주로 드시고요. 그 덕분에 같은 나이대 다른 분들보다 감염성 질환으로 병원 가는 일이 훨씬 적었다고 합니다. 다섯째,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병원과 소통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요즘은 인터넷이나 주변 이야기에 의존해서 자기 판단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경험이 많아도 의사의 진단과는 다릅니다. 육십다섯 살 박 여사님은 혈당이 조금 높다고 해서 본인 마음대로 약국에서 약을 사 드시다가 위장장애가 생기고 병원에서는 다른 약물과 상충되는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물론이고 평소 복용하는 약을 병원에 꼭 알려야 합니다. 어떤 항생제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어떤 약을 중복해서 드시고 있진 않은지 이런 정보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 다섯 가지는 모두 과학적으로도 검증된 생활 수칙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국내 질병관리청 모두 항생제 내성 문제를 경고하면서 위와 같은 개인의 실천이 슈퍼세균 확산을 막는 데 큰 역할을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이건 단지 의사나 병원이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이 사태를 바꿔나갈 수 있다는 뜻이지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매일 손 씻기, 감기엔 항생제 삼가기, 식사 거르지 않기, 병문 안 땐 조심하기. 이 모두가 자신을 위한 작은 약속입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다섯 가지 예방 수칙, 이제부터는 이걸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건 단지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따라하시고 효과를 본 방법들입니다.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슈퍼세균에 대한 불안도 훨씬 줄어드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항생제는 꼭 필요할 때만 정확하게 드셔야 합니다. 예전처럼 아무 증상에나 항생제부터 찾는 습관은 이제 바꾸셔야 해요. 병원에 가셔서 약을 받을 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약 꼭 필요한 건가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약을 받아오셨다면 복용법을 잘 확인하고 끝까지 정해진 날짜까지 드셔야 합니다. 중간에 괜찮아졌다고 멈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남겨둔 약을 다음에 증상이 비슷하다고 해서 함부로 다시 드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약봉지나 설명지는 버리지 말고 다음 병원 갈 때 꼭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하루 두 번 드시는 약은 아침 식사 후, 저녁 식사 후, 하루 세 번이라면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 일정한 시간에 챙겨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손을 자주 깨끗이 씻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비누와 물, 이게 가장 강력한 백신이에요. 외출하고 들어오셨을 때, 화장실 다녀오신 후, 식사 전후, 병원 다녀오신 날은 꼭 손을 씻으셔야 합니다. 손바닥과 손등, 손가락 사이, 손톱 밑까지 꼼꼼하게 문질러 주시고 최소한 삼십 초는 씻어야 해요. 그리고 손을 씻고 물기가 마르기 전엔 얼굴, 특히 눈이나 코, 입은 만지지 마세요. 세면대 근처나 현관문 옆에 손세정제 놓아두시면 깜빡하지 않고 습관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 다섯 번 이상은 꼭 손 씻기를 실천해 주세요. 특히 외출하신 날엔 열 번까지도 괜찮습니다. 수건은 공동으로 쓰는 것보다 본인 것 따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자주 빨아야 위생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병문안이나 병원 방문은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좋은 뜻으로 병문안을 가시더라도 준비 없이 가면 감염 위험이 커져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병문안은 줄이시고 가실 땐 마스크를 꼭 착용하세요. 엘리베이터 버튼이나 문손잡이는 손등으로 누르거나 휴지나 천을 이용해 만지시는 것이 좋아요. 집에 돌아오시면 옷을 갈아입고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가능하다면 샤워까지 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입고 갔던 옷은 햇볕에 말려두시거나 세탁하시는 것도 위생에 도움이 됩니다. 병문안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줄이시고 병원 진료도 꼭 필요한 경우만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손주가 아프다 해도 내 건강이 먼저라는 생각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면역력을 기르는 생활입니다. 결국은 내 몸이 이겨낼 힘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루 세 끼는 거르지 않고 그 안에 단백질 반찬을 하나씩은 꼭 넣어주세요. 달걀, 두부, 생선, 닭고기 같은 단백질 음식은 소화도 잘 되고 힘도 나게 해줍니다. 매일 같은 것만 드시기보다는 골고루 바꿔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걷기 운동이나 맨손 체조처럼 몸을 움직이는 시간을 하루에 삼십 분 정도 꼭 만들어 보세요. 운동하기 어려운 분들은 의자에 앉아서 손뼉을 치거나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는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은 무리하지 말고 주 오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정도 땀이 살짝 날 만큼만 하셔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내 몸 상태를 꾸준히 점검하고 병원과 소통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인터넷에서 본 정보만 믿고 약을 사서 드시는 건 아주 위험합니다. 병원에서 약을 받으실 땐 평소 드시고 있는 약 이름과 복용시간 등을 알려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기록을 적어둘 수 있는 작은 수첩이나 달력을 마련해서 몸에 이상이 생기면 날짜와 증상을 적어두면 병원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정기 건강검진은 일 년에 한 번 이상 꼭 받으시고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병원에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혼자서 판단하기보단 전문가의 말을 듣고 함께 관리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절대 어렵지 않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하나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점심에 두부 반찬 하나를 더 얹어 보시는 것도 좋고, 손 씻는 시간을 삼십 초로 조금만 늘려 보셔도 좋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몸을 살리고 나아가 가족의 건강까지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알려드린 예방 수칙을 실천하시면서 꼭 함께 기억하셔야 할 주의사항과 조금 더 건강을 지켜주는 추가적인 생활 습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먼저 가장 많이 하는 실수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항생제를 열날 때마다 먹는 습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열이 난다고 해서 무조건 세균 감염은 아니거든요. 특히 바이러스 감염일 땐 항생제가 전혀 듣지 않는데 이걸 모르고 습관처럼 드시면 오히려 몸속 좋은 세균까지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내성균이 생기고 결국 정말 필요한 순간에 약이 듣지 않는 사태가 생기는 겁니다. 열이 난다고 해서 무조건 약부터 찾기보다는 먼저 체온을 재고 하루 이틀 지켜본 뒤 증상이 심해지면 병원에 가는 게 맞습니다. 둘째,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과의 접촉 후 손 씻기 깜빡하지 마세요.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 동물들도 사람과 같은 세균을 옮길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은 면역력이 약해 감염 위험이 더 높습니다. 동물을 만진 뒤에는 반드시 손을 씻으시고 가능하다면 안고 잔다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경우, 예를 들어 당뇨나 고혈압, 심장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감염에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상처 하나도 소홀히 다뤄선 안 됩니다. 작은 상처라도 소독약으로 닦고 필요하다면 병원에서 확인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발에 생긴 상처는 오래 방치하면 큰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 주세요. 또 하나 중요한 점, 병원에서 약을 받으실 때는 이 약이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은가요? 하고 꼭 물어보세요. 약의 종류가 많아질수록 서로 부딪히는 경우도 많고 특히 항생제와 함께 복용할 때 위장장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불편한 증상이 느껴지면 절대 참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알려야 합니다. 이제 흔한 오해 한 가지를 풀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평소에 잘 안 아프니까 항생제 한두 번 먹는 건 괜찮아. 하지만 건강해 보인다고 해서 내성균이 생기지 않는 건 아닙니다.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예전보다 회복 속도가 느려졌기 때문에 한 번의 감염이 오래가고 합병증으로 이어질 위험도 큽니다. 내 몸이 나이를 먹는 만큼 더 조심스럽게 관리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미 말씀드린 수칙 외에 건강을 조금 더 튼튼하게 지켜주는 보완 습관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먼저 잠을 충분히 주무시는 것, 생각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밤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거나 스마트폰을 오래 들여다보면 수면 시간이 줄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가급적이면 밤 열 시 전후로 잠자리에 들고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물도 조금씩 자주 드세요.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목이 마르지 않아도 하루에 다섯에서 여섯 번 정도 종이컵 한 잔씩이라도 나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몸 안에 수분이 충분해야 세균이 자리를 잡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음 건강도 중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 우울감이 생기고 그로 인해 건강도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햇볕을 쬐며 바깥바람을 쐬고 가까운 이웃이나 친구와 전화 통화라도 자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주와의 짧은 통화도 때론 약보다 더 큰 힘이 되기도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감염병에 대한 두려움만 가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고 좋은 습관을 들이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서워서 피하기보다 알고 준비해서 당당하게 대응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생활 수칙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궁금하셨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로 이런 실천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되찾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지 병을 피한 게 아니라 다시 활기를 되찾은 분들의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먼저 일흔여덟 살 이순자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 어르신은 예전부터 자주 요로 감염으로 병원에 들락날락 하셨습니다. 해마다 항생제를 두세 차례는 드셨고 병원에서도 이제 쓸 수 있는 항생제가 얼마 없다는 말을 듣고 많이 불안해하셨죠. 그런데 작년부터 손 씻기, 음식 조절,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면서 삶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감기 기운만 와도 겁이 났어요. 병원에 또 가야 하나 싶고. 그런데 요즘은 몸이 훨씬 가벼워요. 하루에 서너 번씩은 손도 닦고 밥도 꼭 챙겨 먹으니 몸이 잘 버텨주는 느낌이에요. 이 어르신은 지난 일 년간 한 번도 항생제를 복용하지 않으셨고 요로 감염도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대로만 유지하시면 괜찮습니다 라는 말까지 들으셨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칠십 세 김영수 할아버지입니다. 평소 병원 가기를 귀찮아하셔서 증상이 있어도 참고 지내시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고열과 숨가쁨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고 검사 결과는 폐렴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항생제가 잘 듣지 않는 슈퍼세균 감염이 확인됐다는 점이었죠. 그 뒤로 김 할아버지는 병원에서 퇴원하신 후 건강수첩을 직접 쓰기 시작하셨어요. 매일 먹은 음식, 느낀 증상, 혈압, 체온까지 기록하며 지내셨고 매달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상담도 받으셨습니다. 이젠 몸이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기록해요. 그게 습관이 되니까 감기 기운도 초반에 잡을 수 있고 괜히 무리하는 일도 줄었어요. 살면서 처음으로 내 건강은 내가 관리한다는 기분이 들어요. 이제는 매일 아침 집 앞 공원도 산책하시고 얼굴빛도 훨씬 밝아지셨다는 이야기를 가족들이 자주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든 살 고정자 할머니 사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손주들과 함께 지내면서 늘 손주에게 감기라도 옮길까 걱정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요. 처음엔 항생제 이야기만 나오면 겁부터 나셨다 해요. 하지만 손 씻기, 음식 조절, 병문안, 자제 같은 간단한 수칙을 실천하면서 마음까지 여유가 생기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이 나이에 뭐가 달라지겠어 했는데 막상 해보니 괜찮더라고요. 몸도 덜 아프고 손주들이랑도 더 오래 놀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기쁩니다. 이 세 분은 공통적으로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꿨을 뿐인데 병원 방문 횟수가 줄었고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도 줄었으며 무엇보다도 일상의 활력을 되찾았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질병관리청 통계에 따르면 항생제 내성 관리를 위한 생활 수칙을 실천한 고령자들의 감염 재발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고 병원 재입원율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건강은 물론이고 의료비 부담까지 덜어주는 결과로 이어진 것이죠. 이처럼 건강을 지키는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매일 손을 씻고 밥을 잘 챙겨 먹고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병원과 소통하고 손주 보러 갈 땐 마스크를 쓰는 것, 이렇게 단순한 습관이 결국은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예전에는 병을 피하는 게 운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준비하고 실천하면 내 몸을 내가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기억해 두시면 앞으로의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 항생제는 꼭 필요할 때만 정확하게 복용하셔야 합니다. 열이 난다고 무조건 약부터 드시는 건 피하시고 의사의 판단 아래 꼭 필요한 약만 드셔야 해요. 중간에 낫는 것 같아도 정해진 기간만큼 끝까지 복용하셔야 내성균이 생기지 않습니다. 둘째, 손 씻기는 건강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외출 전후, 식사 전후, 화장실 다녀온 뒤에는 꼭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씻어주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무서운 세균을 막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셋째, 병문안이나 병원 방문은 조심스럽게 꼭 필요한 때만 하세요. 마스크는 항상 챙기시고 병원 다녀오신 후엔 옷을 갈아입고 손발을 깨끗이 씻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방문하시더라도 내 건강을 먼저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넷째, 균형 잡힌 식사와 가벼운 운동으로 면역력을 지켜야 합니다. 두부나 달걀, 생선 같은 단백질을 식사에 꼭 포함시키고 하루 삼십 분 정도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거창한 운동보다 꾸준한 실천이 더 효과적입니다. 다섯째, 병원과의 꾸준한 소통으로 내 몸 상태를 정확히 관리하세요. 아프기 전에 체크하고 드시는 약은 항상 기록해 두시며 정기 검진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건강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첫걸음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신 후에 제일 먼저 손을 한번 깨끗하게 씻어보세요. 비누로 삼십 초 동안 꼼꼼히 문지르기 어렵지 않으시죠? 그리고 내일 아침엔 단백질 반찬 하나, 예를 들어 달걀 프라이 하나라도 꼭 식사에 올려보세요. 그게 바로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실천하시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병원에 가는 횟수가 줄어들고 자주 드시던 항생제도 훨씬 줄어들 겁니다. 몸이 덜 피곤하고 일상 속에서도 훨씬 가벼워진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무엇보다 손주들과 더 오래 놀 수 있고 좋아하는 취미 활동도 오랫동안 즐기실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은 더 이상 병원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을 마음에 새기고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은 작지만 그 변화는 분명히 크게 돌아올 겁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함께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영상 아래 댓글로 질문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성심껏 답변 드릴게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나누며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